안녕하세요. 수시차 짝이다기 23입니다. 오늘은 현대 더뉴 그랜저 IG 3.4 익스클루시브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남 아마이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 더뉴 그랜저 IG 3.4익스클루시브 2021년식 2021년 2월 휴발루 오토 검정에 24,408km입니다. 자 전면부고요. 자 대각선 방향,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깨끗합니다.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조석 깨끗하고요. 네비 스타트 버튼 나와 있으면서요. 자, 키로수 24,000km입니다. 상당히 짧고요. 거의 신차급이랑 마찬가지 정도로 짧습니다. 운전석 조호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메모리 시트. 자, 차들 이탈 방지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네비 스타트 버튼 나와 있서 어라운드 뷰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 쉐이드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엔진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더뉴 그랜저 IG 3.4 익스클루시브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위차 싸기사기 2사4는100% 신매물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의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매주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전 저신용자 하이브리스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건성구 건선로308-5 도이치 오토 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키로수 24,408km입니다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더뉴 그랜저 IG 3.3이클루시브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해주시면 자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전유 그랜저 IG 9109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 코일 카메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기 사기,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 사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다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더뉴 그랜저 IG 3.3 익스클루시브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